안녕하십니까? 즐겁게 배우는 SQL 진행하고 있는 박재호입니다. 예, 오늘 제약 조건 not null. 오늘은 좀 가볍습니다. 지난 시간 여러분들 좀 힘드셨을 겁니다. 아, 꽤 까다로웠죠. 외래키 여러 가지 조건들도 많고요. 그 다음 각각 조건들이 어떤 식으로 작용하는지 조금 복잡했을 겁니다. 꼭 한번 예제 따라 하시면서 내 테이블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손이 익혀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은 조금 쉬운 주제로 넘어왔습니다. Not null 제약입니다. 이게 뭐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오늘은 빠르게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선 not null이 뭐냐? 아, null은 이미 알고 계시죠? Null은 제가 여러 차례 설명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값이 없는 경우, 그리고 정말 아무것도 없는 경우인데 SQL 같은 경우는 어떤 값이 없는 경우를 지칭하는 것을 명시적으로 알려준다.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테이블을 만들 때 말이죠. Null value를 받게 만들 거냐, 아니면 null이 들어오면 그거를 거부할 거냐, 두 가지를 여러분들은 명세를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Not null 조건을 이용해서. 그래서 not null 제약 조건을 이용해 가지고 null 받을지 말지 결정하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모두 null을 다 받아들입니다. insert 할 때요. 하지만 null이 들어오면 안 되는 곤란한 값. 예를 들어 여러분들 주소록 만들 때 사람 이름 입력 안 하면 어떻게 되죠? 문제가 발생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우편번호 입력 안 해도 문제가 발생할 겁니다. 물론 나중에 후처리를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입력할 때 미리 받으려고 할 때는 이게 반드시 넣어야 된다. 그럴 때는 null 하시면 데이터베이스 차원에서 오류를 발생시킵니다. 그러면 그 오류를 보고 거꾸로 전달해가지고 요런 요런 문제가 생겼습니다 라고 알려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뭐 제일 좋은 거는 유아이단에서 처리하는 건데요. 유아이단에서도 처리해야 되지만 뭐 당연히요. 디비단에서도 혹시 모르니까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처리를 해주는 걸로, 즉 클라이언트단, 서버단 같이 처리를 해주는데요. 그럴 경우 null이 굉장히 미묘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걸 막기 위해 가지고 not null을 어떻게 쓰느냐, 이게 이제 상당히 이제 설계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좀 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실수하기 딱 좋거든요. 항상 null이 제일 곤란합니다. Create table 하실 때 not null 붙이면 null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게 답니다. 어떻습니까? 다른 게 없습니다. 아주 손쉽죠? 자, 그러면 실제 한번 볼까요? 아, 그 전에 주의할 사항 하나. Primary key 하시면요, not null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이 not null 안 쓰셔도 primary key는 무조건 not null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Primary key는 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not null 안 쓰셔도 됩니다. Integer primary key 하면 자동으로 not null 들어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예제를 실제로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자, 요게 suppliers 보이시죠? 요게 name, text, not null. 그러면 텍스트에 null이 들어가면 어떤 문제 생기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요 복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놀이터 운동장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잽싸게 넣고요. 그리고 나서 실제 null을 한번 넣어 볼까요? 지우고, 자, 어떻습니까? Not null constraint failed. 이름 null 들어오면 안 돼요 라고 바로 오류가 발생합니다. 어떻습니까? Not null 요걸 잘 이용하시게 되면 서버단에서 여러분들 null 값 넘어오는 거 체크하는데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